네, 저는 충북 옥천군 옥천읍 금구리에서 태어난 김은주라고 합니다.
네.
어릴 때 저희 가족은 친인척 간의 교류가 활발하여 그 여름에 가족들이 다 같이 강가에 가가지고 물놀이 했던 기억들이 세월이 갈수록 자꾸 되새김질 되는 게 가장 좋았던 추억인 것 같습니다.
네.
형제가 오형제예요. 아들 둘에 딸 셋인 집의 막내딸이거든요. 근데 결혼해서 지금 딸 둘을 둔 주부가 되었습니다.
네.
남편은 직장에 탁구대가 있었는데 같이 탁구를 치다가 정이 들어서 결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예. 재미나셨겠네요.
네. 지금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 아파트에서 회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고마웠던 분은 저희 아버지세요. 저희 아버지가 일찍 혼자 되셨는데 어린 자식들의 눈에도 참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모범이 되게 사셔서 그게 가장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가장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가정이 무탈하고 건강해서 행복하게 사는 게 소원입니다.
네.
아직 <clears throat> 결혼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아직 나이가 젊은가 봐요.
아, 지금 나이가 54입니다.
아니, 자녀들.
아, 자녀들이요?
네.
큰 애는 31살, 작은 애는 29살입니다.
네. 아우, 지금 재미나게 지금 아파트 경리를 보시면서 애로는 없으셔요?
아, 애로사항은 크게 없고요. 주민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아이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3분 됐어, 이제. 3분.